명절의 대표 음식 노릇노릇한 전. 그런데 전 부치느라 하루 종일 허리 펼 새 없으셨죠? 이제 사옹원 명절 모둠전으로 편안한 명절을 준비하세요. 꼬지 없이 간편하고 맛있는 오미산적. 향긋한 깻잎 속 돼지고기가 듬뿍 생깻잎전. 두툼한 동태포의 부드러운 식감 동태전. 풍부한 돼지고기의 육즙이 그대로 고기 완자. 전통 방식으로 갈아 고소한 맛이 일품인 궁중 녹두전. 보관도 편리한 실속형 소포장. 한 번에 한 봉지씩 간편하게. 차례 음식, 밥 반찬, 술안주, 영양간식으로 안성맞춤. 행복한 엄마를 위해, 가족 모두 즐거운 명절을 위해. 알차고 풍성한 사옹원 명절 모둠전.